안녕하십니까. 오늘도 강민혁의 강민혁입니다. 오늘도라고 얘기하기에는 지난 며칠 영상을 촬영하지 못해서 오래간만이라는 말씀으로 이렇게 대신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어, 여러분들과 함께 면접뿐만 아니라 자기소개서 그리고 목표 설정을 해야 되는 어, 그러한 분들이라고 하더라도 반드시 스스로 고민을 한번 해봐야 되는 어, 그러한 질문이고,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을 완벽하게 했을 때 여러분들은 최고 경쟁력, 그 어떠한 스펙보다도 이 채용 과정에서 가장 강한 경쟁력을 갖출 수 있는 어, 그러한 분이라는 것을 증명할 수 있는 또 그러한 질문이 되겠습니다. 그럼 질문이 어떤 질문이냐? 이제 오픈을 좀 해보면, 천하의 강민혁이도 이 질문을 면접에서 받으면 적잖이 당황을 할 만한 그런 질문이고요. 어, 자기소개서에서 작성한다고 하더라도 굉장히 정말 정성을 들이지 않으면 어, 잘 쓰기가 어려운 이제 그런 내용이거든요. 음, 공개를 좀 드리면, 어, 당신이 인생에서 가장 몰입했던 순간, 이 질문이거든요. 어, 이 질문을 여러분한테 얘기하면서 <laughs> 저도 지금 숨이 막힙니다. 왜냐하면 너무나 어려운 질문이에요. 근데 이 질문에 답변을 잘했을 때 여러분들이 어떠한 스펙을 가졌는지 관계없이 굉장히 여러분들에 대한 어떤 합격의 가능성이 월등히 높아질 수 있다는 점을 한번 고려를 한번 해보자 이거죠. 여러분들 어떠세요? 우리 지원자께서 가장 몰입했던 순간. 물론 여러분들 중에는 어, 강민혁이가 구호로 외치는 그 구호에 <laughs> 좀 뭐랄까 빠져드셔가지고 뭐 그런 구호 외치는 거에 몰입해 주셔가지고 또 이렇게 저를 도와주신 분도 있겠지만은, 이 질문에 답변을 딱 하려고 했을 때 뭔가 자신 있게 몰입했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게 굉장히 조심스러우실 거예요. 뭐 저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 뭐 미드에 빠져가지고 왕좌의 게임 본답시고 해가지고 며칠 동안 그냥 한 삼, 사일 동안 계속 이거 뭐 몇 시리즈만 계속 본 적이 있었거든요. 예, 그 당시에 제가 아주 팬이었죠. <laughs> 그만큼 그 드라마에 몰입을 한 거예요, 여러분들. 음, 근데 우리가 자기소개서 쓰는데 드라마에 몰입을 해가지고 삼 박 사 일 동안 드라마만 봤습니다, 이렇게 쓸 수는 없잖아요. 그쵸? 이 몰입이라는 단어를 과연 우리가 언제 보여줘야 되느냐, 이 고민을 좀 해줘야 되는데, 당연히 기업이 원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어떠한 산업이나 기업이나 직무에서 정말로 진정성 있게 해당 업무, 해당 일, 해당 직업을 한번 해보고자 하는 그런 진정성, 그리고 그 진정성을 달성하기 위해서 어떠한 준비를 해왔느냐, 그 과정이 이 몰입의 순간에 좀 담겨져야 되거든요. 어떠신가요, 여러분들? 굉장히 어렵죠. 여러분들이 정말 누군가한테 나는 그냥 취업을 그냥 먹고 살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물론 먹고 살기 위해서 취업하는 건 굉장히 중요한 이유고 저는 늘 얘기하지만, 먹고 사는 걸 통해 가지고 자기 스스로의 인생을 책임질 수 있는 그러한 자기결정권을 가지는 것만 하더라도 굉장히 좋은 이유예요. 하지만 기업은 여러분들에게 더 많은 걸 요구한단 말이에요. 그럼 예를 들어서 과거에 에스케이텔레콤에서 이렇게 몰입에 대한 부분을 많이 질문을 했었거든요. 그럼 왜 이런 기업들이 이런 몰입과 관련된 키워드를 요구하느냐? 자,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어, 독점 산업, 즉 어, 어떻게 보면 국내에서 굉장히 안정적으로 이 영업이익을 가져가는 그러한 회사나 아니면 그러한 어떤 산업이나 아니면 어떤 그런 특정 집단이 있다라고 한다면 구성원들이 굉장히 좀 매너리즘에 빠질 수밖에 없어요. 왜? 그냥 뭐 이렇게 일하다 보면 뭐 어쨌든 일 등 할 거고 어차피 또 이제 말 그대로 돈 많이 벌 거기 때문에 구성원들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 도전의식이라든지 창의성에 대한 니즈라든지 아니면 어떤 특정 일에 대한 <coughs> 그 몰입에 대한 그러한 니즈가 굉장히 떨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기업이 점점 원하는 것은 어떠한 기술력으로 승부하는 것이 아니라 그 어떠한 지식이라든지 기술이라든지 역량을 뛰어넘어서 정말로 어떠한 분야에서 어떠한 사회적 이슈나 아니면 고객들한테 줄 수 있는 어떠한 부가가치를 창출하기 위해서 진정성 있게 몰입을 했을 때 비로소 가지고 있지 않던 힘까지 발휘하면서 결국은 그 목표를 달성하는 거거든요. 그만큼 한계에 직면한 기업, 한계에 직면한 산업, 즉 비즈니스 성숙도가 굉장히 높을수록 이러한 몰입이라는 과정은 굉장히 요구가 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또 이러한 과정들을 요구를 하는 거예요. 그럼 어떠세요, 여러분들? 본인이 영업을 하고 싶어요. 근데 영업을 하고 싶은 거예요? 아니면 영업이라는 직무를 해야 되는 거예요? 아니면 남들이 하니까 그냥 하는 거예요? 자, 이거를 여러분들이 어떻게 구분하는지에 따라서 본인 스스로도 굉장히 동기부여를 다르게 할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강민혁이라는 사람이 잘 아시겠지만 저는 커뮤니케이션이라는 강점을 바탕으로 뭐 제가 강의 때 많이 얘기하지만 어, 학생회장도 많이 했었고 공부는 못하지만 맨날 이제 선생님들하고 막 투쟁하고 의견 조율하고 군대에 있을 때도 조교하면서 이제 갈구고 <laughs> 제가 항상 갈구는 역할을 많이 했었거든요. 어쨌든 그렇게 하면서 계속 이 커뮤니케이션이라는 강점을 가지고 지금은 취업 강의도 하고 커리어 강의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컨설팅도 진행하고 뭐 책도 쓰고 방송도 하고 있는데, 제가 만약에 강민혁이라는 사람이 이 분야에 몰입하지 못했다고 한다면 과연 제가 이 분야에서 성과를 낼 수 있냐 이거죠. 물론 제가 무슨 지금 대단한 성과를 내고 있냐 그런 건 아닌데, 제가 가지고 있는 능력이나 역량에 대비해서는 많은 분들께서 좋게 생각해 주시는 분, 분도 분명히 있거든요. 그럼 그 원동력이 뭐냐? 강민혁의 역량인 것이냐? 아니면 강민혁이가 지금 이 과정에 몰입하고 있는 것이냐? 이걸 구분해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실 수 있으셔야 되거든요. 여러분들이 과거에 예를 들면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여러분들 어학연수 가는 거 굉장히 뭐 대단한 경험 아니라고 생각하시죠? 평가자도 회사에서도 자기소개서를 요구할 때 어, 군대의 경험 및 어학연수 경험은 제외, 이렇게 요구하는 기업들도 굉장히 많을 정도로 어학연수라는 경험 자체가 변별력이 없어요. 근데 예를 들어서 어떤 학생이 있었는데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이공계예요. 영어가 싫어서 그 이과를 선택한 친구야. 근데 이 친구가 예를 들어서 반도체에 대한 공부를 많이 하고 싶고 반도체에 대한 연구 개발을 하고 싶은데 그쪽이 너무 심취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해외 이제 유명하신 석학들이 쓴 논문도 좀 읽고 싶고 이런 최근 동향이라든지 제삼국에서 이야기하는 반도체에 대한 그런 흐름들을 너무나 공부하고 싶고 빨리 읽고 싶은 거예요. 근데 영어 실력이 딸리니까 이걸 보질 못하는 거지. 그래서 이 친구가 결정을 한 거예요. 내 인생에서 가장 싫어하는 영어지만 내가 정말 좋아하는, 내가 정말로 하고 싶어하는 그러한 몰입의 순간에 빠져들었기 때문에 그 영어를 공부하려고 어학연수까지 가는 거예요. 이 친구는 어학연수가 미친 짓이라고 생각하는 친구야. 근데 가. 왜? 이 과정에 몰입했던 그 순간에 빠져들었기 때문이에요. 어떠세요, 여러분들? 어학연수 가서 나 그냥 뭐 이런 경험했다, 뭐 인턴했다 이런 경험 얘기하지 말고 우리 지원자가 그러한 경험이라고 하더라도 어떠한 과정에서 그러한 소재를 쌓았고 어떠한 경험을 했느냐, 그걸 어떻게 연결하는 것도 굉장히 우리 지원자가 가지고 있는 진정성을 증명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라는 거죠. 굉장히 여러 가지 사례가 있어요, 여러분들. 몰입을 하게 되면 일단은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 힘을 초월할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들이 뭐 아까도 제가 뭐 드라마 얘기하고 뭐 예를 들어서 뭐 드라마에 빠져가지고 몰입했다. 강민혁이는 잠이 많은 사람이에요. 보통 한 여덟 시간 자줘야 돼. 안 그러면 다음날 컨설팅가 너무 졸려. 근데 드라마는 한 시간도 안 자고 막 삼 박 사 일 동안 봐요. 이게 없는 힘을 발휘하는 거거든요. 정말로 여러분들이 어떤 마케팅이나 연구개발이나 구매나 엠디나 아니면 공기업의 사무행정직이나 어떤 기술직이나 그 업무를 좀 하고 싶고 정말로 이게 어떤 일을 할까 이게 너무 궁금하고 내가 이걸 정말 해보고 싶다 보니까 거기에 정말 빠져들어가지고 평상시에 본인이 가지고 있지 않던 힘을 지속적으로 발휘했다. 그럼 이거는 어떻게 보면 최고의 스펙인 거거든요. 비록 그 역량이 상대적으로 부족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그 과정을 어떻게 보여주는지에 따라서 평가자는 여러분들의 어떤 성장 가능성이나 여러분들의 그런 진정성을 바탕으로 현 수준의 역량을 평가하는 게 아니라 앞으로의 성장할 수 있는 역량을 관점으로 여러분들을 굉장히 좋게 바라볼 수 있다는 겁니다. 어, 굉장히 어려운 얘기예요. 지금 얘기하는 얘기들이. 그리고 지금 당장 면접을 보시는 분들한테는 혼란스러운 이야기예요. 어, 정말로 이 질문이 나한테 나오게 되면 내가 진짜 어떤 얘기를 할 수 있을까 두려울 수도 있어요. 근데 한 번 정도는 진지하게 고민을 하고 들어가셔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이런 유사한 질문들이 나왔을 때 나는 수동적으로 이 직무를 위해서 쌓은 게 아니다. 난 정말 이게 나의 일이고 내가 이거에 대해서 진정성 있게 고민을 했기 때문에 이런 노력까지 할 수 있었다라는 표현을 할 수 있으셔야 된다는 거죠. 신입은 어차피 늘 얘기하지만 눈 두 개, 코 하나, 입 하나 이렇게 하고 가가지고 뭐 위통 까가지고 이상한 짓만 안 하면 다 조직 내에서 얼마든지 역량을 쌓아갈 수 있어요. 근데 그 역량을 쌓아갈 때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의 어떠한 그 일에 대한 진정성이나 그런 몰입의 단계에 들어가지 못하면 너무나 뻔할 뻔짜의 역량만 쌓게 됩니다. 그리고 굉장히 뻔할 뻔짜의 사회생활만 하시게 될 거고 굉장히 좀 뭐랄까 평범하다는 게 나쁜 것은 아니지만 여러분들의 어떤 일에 대한 성취라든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많이 미흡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좀 더 과감하게 여러분들에게 내가 지금 지원하는 분야가 내 스스로 몰입할 수 있는 곳인가? 만약에 아니라고 하면 그럼 그만둬야 되냐? 그런 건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아직 그런 몰입하는 그런 일을 만나지 못한 거거든요. 근데 일단 여러분들이 지금 목표한 걸 가지고 입사하셔가지고 또 거기서 그 분야에 대한 진정성을 늦게라도 또 깨달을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여러분들이 몰입하지 않았다고 해서 그게 큰 문제다 라고 이야기하려고 이 영상을 찍는 건 아니고, 다만 여러분들이 신입이든 그 다음에 지금 지원을 하시는 분이시든 면접을 보시는 분이든 직무를 지원, 이제 자소서를 쓰시는 분이든 목표를 설정하시는 분이든 한 번 정도는 내가 이 분야에서 몰입을 해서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힘을 발휘해도 사실은 경쟁에서 이기기가 쉽지가 않은데 내가 이 몰입을 통해서 갖고 있지 않던 힘까지 발휘하면서 나의 어떤 초월적인 그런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느냐, 그런 부분들을 고민하시고 만약에 그런 부분들에 대한 자신감이 생겼을 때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 힘을 더 극대화해서 쓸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들한테 사실은 굉장히 좀 어려운 얘기를 좀 했지만 원론적이지만 한 번 정도는 이 시점에서 고민을 좀 해줘야 되는 그런 얘기가 아닌가라는 생각에 어, 이 얘기를 좀 드렸습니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면접 때 몰입을 했던 순간 얘기하면 어떻게 얘기하실 건가라고 하면 어떻게 답변을 해야 되냐, 이제 그 부분을 얘기 안 드릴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일단 제가 지금 트렌드가 어 뭐랄까 제가 지금 요즘에 과일 먹는 거를 좀 밀고 있어요. 여러분들 잘 아시겠죠? <laughs> 제가 딸기를 좋아하잖아요. <coughs> 취준생 때 여러분들 과일 잘 못 챙겨 드시잖아요. 그쵸? 네, 저라도 이제 과일 잘 챙겨 먹으면서 여러분들한테 좀 이런 거 챙겨 드실 수 있도록 좀 자극을 하는 거니까 너무 이렇게 섭섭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음, 뭐랄까 건강관리도 좀 하시면서 이렇게 얘기를 좀, 좀 해보려고 제가 또 이렇게 배를 좀 먹었습니다, 여러분들. 목이 안 좋아가지고 배가 좋다고 해서 배를 많이 먹고 있어요. 자, 그러면 다시 돌아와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얘기했던 거, 그럼 몰입했던 순간이 언제냐? 과거에 제가 농구 동아리를 했을 때 그 농구 대회를 준비하면서 내가 굉장히 그때 몰입했던 순간이 있다. 어, 이렇게 얘기하면 아, 이것도 좀 안 좋은 거 아니냐. 내가 농구 선수 할 것도 아닌데. 그럼 어떻게 우리가 이걸 튜닝할 수 있겠어요? 얘기할 수 있다는 거야. 여러분들 예를 들어 리더십이 강점이야. 그러면 리더십에 대해서 우리 지원자가 그 농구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농구 대회를 준비하면서 내가 그, 소, 그 조직에 속해 있다 보니까 사람들을 이끌고 그 리더로서 본인이 가지고 있는 강점들을 발휘하면서 그 강점에 몰입을 한 거지. 일이 아니라서 좋다 이거예요. 제가 얘기하는 건. 한마디로 얘기하면 본인이 어떠한 강점을 발휘하는 그 순간에 굉장히 본인이 갖고 있지 않던 힘까지 발휘하고 적극적이고 누가 시키지도 않았지만 스스로 자발적으로 더 노력을 했다. 그러면 그 순간도 되게 몰입을 한 거예요. 우리 지원자 가장 몰입했던 순간이 언제냐? 전국대회 농구대회 준비했던 거고, 그때 리더로서 제가 갖고 있는 리더십에 대한 부분을 객관적으로도 평가할 수 있었고 제 스스로도 저만의 강점으로 만들 수 있었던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라고 딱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평가자가 보더라도 아, 이 친구는 최소한 이 직무에 대해서를 떠나서라도 어떤 일을 할 때 리더십을 발휘해야 되는 그 순간에서 이 지원자의 강점을 발휘하면서 정말 더 많은 시너지를 내고 성과를 내지 않겠냐, 그런 기대감 정도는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원하는 게 제일 중요한 거는 직무에 대한 어떤 산업에 대한 기업에 대한 몰입도를 이야기하는 게 제일 좋겠지만 그게 안 된다고 하더라도 최소한 우리 지원자가 과거에 아까 강민혁이가 뭐 드라마 보면서 집중력을 발휘했다 이런 거 얘기하는 건 안 되고, 최소한 우리 지원자의 어떤 강점을 공적인 경험에서 어떠한 경험에서 발휘했을 때 좀 뭐랄까 더 많은 성과도 내고 본인도 스스로 더 노력을 했던 그런 경험이라고 한다면 얼마든지 최소한 직무 분야에 대한 관심 외에도 본인이 가지고 있는 강점을 명확하게 보여줄 수 있는 그러한 사례로서 또 증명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최소한 요런 정도는 여러분들이 답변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어떠신가요, 여러분들? 어, 제가 지금 몰입이라는 단어를 얘기하면서 저 순간 굉장히 좀 어렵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만큼 중요하면서도 굉장히 좀 뭐랄까 어, 어려운 그런 이야기다 보니까 여러분들에게 오늘 또 얼마나 좀 전달이 됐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지금 시즌이 좀 끝나고 나면 이 몰입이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좀 집중적으로 강의를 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떠한 단계를 거치면서 이런 몰입의 순간에 빠져드는지 그런 것들을 좀 유도할 수 있는 이야기를 많이 하려고 해서 지금 미리 전초전으로 이렇게 얘기를 좀 깔았으니까 한번 참고 한번 해보시고 진지하게 한 십 분 정도라도 내가 그동안 몰입했던 게 무엇일까, 그리고 그걸 내가 어떻게 면접 때 보여주고 자기소개 때 어떻게 보여주면서 최소한 직무에 대한 관심, 혹은 그게 아니라고 하더라도 내 강점을 발휘하는 그 순간에서만큼 내가 정말 진정성 있고 내가 정말 누가 시키지도 않았지만 나만의 어떤 순수한 에너지를 발산했던 그러한 경험을 보여줌으로써 호기심과 호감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지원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중간에 여러분들한테 혼자서 배를 먹어가지고 좀 민망하고 죄송한데 여러분들도 어, 비타민도 좀 챙겨 드시고 이럴 때일수록 더 건강하게 힘차게 준비를 하셔야 되니까 힘내시고 어, 먹는 것도 잘 챙겨 먹고 해서 더 준비를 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이제부터 또 더 열심히 촬영을 또 진행할 테니까 내일 또 라이브 방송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